합니다. 좋아? <laughs> 온유야, 오늘 누구 생일이야?
예수님 사랑해.
예수님 사랑해요?
어, 하나님, 우리 엄마 이 년 전에 온유 낳느라 고생했는데 생일, 예, 생일도 우리 온유 생일 이렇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엄마 또 손가락, 손가락 눈. 왜 이래 갑자기? 눈 감아.
그리고 그 와중에 온유도 나왔어요. 우리 가족이 항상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이렇게.
요, 내 안에 있는 하얀 마음이. 언니 봐. 맛있어? 언니 맛있어요? 봐봐. 아. 음, 맛있어요. 누구지? 누구지? 언니 누구야? 누구지? 누구예요? 누구세요?
한 번 더! 네.
와! <laughs> 온유야!
축하합니다.
누구야?
사랑하는 온유야.
아까 같은, 어이, 와! <laughs> 와, 고마워요.
온유야, 불어. 호 불어. 호 불어야지.
온유야, 호 불어봐, 호 불어봐.
호 불어, 얼른.
어, 어, 온유야, 호 불어.
빨리, 빨리.
와, 진짜 너무 예쁘다.
자, 그러면, 태연이 오빠 불어.
희연이 오빠 불어줘. 하나, 희연이 오빠 불어.
둘, 셋, 부르세요.
마스크, <laughs> 마스크를 또.
아, 마스크.
우와, 고마워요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온유의 생일 축하.
생일 축하합니다.
오, 불어요, 온유.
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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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잠깐, 잠깐, 이걸 안 썼다.
아, 맞다. 다시, 다시, 다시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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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이고, 이거, 이거, 이거.
어, 어, 어.
우와, 다시 언니 다 쓰고.
이거 써야지, 이거.
잠깐만. 자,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온유의 생일 축하.
축하합니다.
와, 호 불어야지.
오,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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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.
와, 박수.
어이구, 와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무슨 선물? 아이고, 온유만 하네 선물이. 봉투 내던지고. 뭐 하는 거야? 자,
어, 이거 빼고, 빼고.
이거 돌려놓고 나중에.
나 돌려놓고, 네,
됐나?
와, 온유야, 선물. 또 써봐.
아, 뭐야? 와, 우리 선물이다. 와.
언니 봐봐. 실망, 실망. 하얀 멍멍이.
하얀 멍멍이다, 하얀 멍멍이.
하얀 멍멍이.
하얀 멍멍이다.
언니 좋아요?
좋아요? 감사의 그.
하얀 멍멍이. 하얀 멍멍이다.